십일월 육일 월요일 노준엽의 날마다 성경 욥기 삼 장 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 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 욥이 긴 침묵을 깨고 입을 엽니다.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죽음을 피난처로 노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음에 탄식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까닭 모를 재난과 질병으로 시작된 욥의 고통이 몇 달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는 한동안, 아니, 그는 그동안 자신이 겪는 고난을 이해하고 해석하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그런데 숙고의 시간 끝에 욥이 내뱉은 첫 마디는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말, 태어난 날이 사라져 자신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좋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롭게 살아온 자신에게 닥친 참혹한 현실을 끝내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이전에 믿어왔던 세상의 도덕 질서가 무너지고 그의 지난 모든 생애가 부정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당혹감과 허무감이 생일을 저주하는 것으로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말로 나타났습니다. 인과율보다 큰 현실을 맞닥뜨리며 욥의 좁은 이해가 깨졌습니다. 욥에게는 너무도 괴로운 경험이지만 믿음과 삶에 대한 더 넓은 지혜를 얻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욥은 자신이 태어난 날이 사라지지 않았다면 어쩔 수 없이 태어나야 했다면 차라리 사산아가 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욥이 죽음을 바란 데는 죽음이 괴로운 현실을 피할 수 있는 도피처인 이유도 있지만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죽음은 현실에서 발견할 수 있는 불의와 불평등이 없는 이상향이 되었습니다. 이는 삶을 죽음보다 못하게 만드는 현실의 부조리에 욥이 눈떴음을 보여줍니다.
삶을 긍정하던 욥이 인과율로 설명할 수 없는 재난을 만나면서 억울한 상실, 불의한 차별, 부당한 착취가 일어나는 현실과 그 속에서 고통당하는 이웃의 삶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탄식밖에 뱉을 수 없도록 몰아가실 바에는 차라리 죽게 하시지 왜 살게 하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낯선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앞으로 욥은 고통의 시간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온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깊어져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주여, 납득하기 어려운 현실을 만날 때 현실을 담을 수 있을 만큼 믿음과 지혜가 커지게 하소서. 네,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 네, 욥이 드디어 어, 저주의 말을 내뱉었습니다. 음, 일 장과 이 장에서의 욥의 모습과 오늘 삼 장에서 욥의 모습은 완전히 다르죠. 음, 처음에 일 장에서는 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그렇게 말씀을 했죠. 또 이 장에서는 어, 이 장 십 절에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어, 이런 그 신앙 고백을 했던 사람인데 삼 장에 모으니까 어, 나를 왜 태어나게 했냐고요. 살짝 원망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예. 욥도 사람인지라. 그리고 되게 시적으로 표현을 했네요. 예, 이 욥기는 그래서 참 약간 좀 현실성은 떨어져요. 그러나 의미적으로는 굉장히 깊은 인간의 내면 세계를 어, 보게 하죠. 어, 더 이상 찬양이 안 나와요. 욥의 입술에서 찬양이 안 나옵니다. 제가 볼 때는 불평이에요. 예, 컴플레인이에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사탄의 말이 맞네. 욥이 어, 저런 말을 하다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너무 이 심오한 말씀을 욥이 하고 있습니다. 예. 창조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표현을 쓰는 거가 좀 어, 신의 경지에 이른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기가 어, 존재하지 않으려면 창조 이전의 세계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거잖아요. 자기가 태어난 날이 어둠에 삼켜서 아예 날수에서 빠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존재가 고통의 시작이니까 존재 자체가 없어지면은 고통도 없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 창조자라는 것을 확실하게 어, 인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욥은 죽고 싶었을 겁니다. 예, 목숨을 스스로 끊지는 못해도 이 고통이 죽음을 통해서 어서 빨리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당연히 있었을 것입니다. 아, 죽고 싶다. 네, 삶이 힘들고 어려우면 아, 그냥 죽어버릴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실제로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들도 왕왕 볼 수가 있죠. 어, 같은 자의 억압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의 세계에는 고통이 없고 그 죽음의 세계가 바로 안식과 피난처가 될 수 있다. 뭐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욥처럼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살아갈 힘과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 욥은 사람입니다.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 고통을 철저히 느끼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탄식과 분노의 언어는 불신앙적인 거는 아닙니다. 어, 사면적인 것에서 떠나서 진짜 리얼한 자기 표현을 하는 거죠. 현실을 제대로 인식을 하고 그것에 대한 표현을 하는 거죠. 좀 인간적인 모습이 보이고 있지 않나요? 좀 인간, 인간은 인간이어야지. 아프면 아프다고 하고, 예? 하나님 원망도 좀 가끔 하고, 그게 인간 아닌가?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제가 볼 때 하느님이 제일 사랑하시는 성경의 인물 중에 다윗이 있잖아요. 이 다윗의 시편 중에서는 원수를 향한 그 복수의 시편들이 꽤 있어요. 제발 제 원수를 좀 다 심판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시편들도 꽤 있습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해야죠. 네. 그리고요, 안 믿어진다? 네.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진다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더 잘 믿을 수 있는 단계로 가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고요. 네. 욥이 확실하게 솔직해진 겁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이지만 받아들일 때 우리의 신앙은 더 현실적이 되고 더 정직해지는 신앙이 된다는 것이 오늘의 교훈이네요. 현실에 정직하라.